안녕하세요. 올해도 64살이 된 김윤찬이라고 합니다. 와이프와 관계가 멀어져 가던 제가 다시 작게나마 감정을 일으키고 건강하게 성생활을 되찾은 얘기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예전 이야기입니다. 밤이었습니다. 늦은 시간이었고 불은 이미 꺼져 있었죠. 그날은 평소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아내가 조용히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말도 없었고 억지도 아니었어요. 그저 아주 오랜만에 자연스럽게 이불 안에서 제 팔에 팔을 포갠 겁니다. 숨소리도 조용했고 따뜻한 체온이 느껴졌죠. 그 순간 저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손길이 따뜻했음에도 제 몸은, 마음은 도망치듯 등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아내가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천천히 몸을 다시 뒤로 돌려 눕더군요. 그날 밤 그렇게 우리는 서로 등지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 아내는 평소처럼 밥상을 차렸고 일상적인 말들로 하루를 시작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조금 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말 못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로 꺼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사실 저는 겁이 났던 겁니다. 한때는 아무런 준비도 생각도 없이 자연스럽게 그녀를 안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새벽이면 먼저 반응했고 밤이면 함께 웃고 잠들 수 있었던 그 시절이요. 하지만 이제는 그게 안 됩니다. 생각은 있는데 몸이 따라주질 않더군요. 가끔은 괜히 커피를 줄여보고 움직임을 조금 더 늘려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엔 그저 아, 피곤하다는 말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날처럼 아내가 먼저 다가오는 날엔 오히려 더 얼어붙었습니다. 혹시 반응이 없으면 어쩌지? 혹시 그녀가 실망하면 어쩌지? 혹시 나를 남자로서 더 이상 느끼지 못하면? 이런 생각들이 몸보다 먼저 저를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아내에게 말을 꺼낼 수도 없었습니다. 나 요즘 안 돼. 그게 좀 이상해졌어. 이런 말들 참 쉬운 말 같으면서도 정작 입 밖으로 꺼내기엔 자존심이, 그리고 어쩌면 남자로서의 체면이 발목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스스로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아내와의 대화는 조금씩 줄어들었고 식탁에서도 눈을 마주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내가 그녀를 거절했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 그녀는 내가 그녀를 여자로 느끼지 않는다고 오해하고 있다는 것. 그게 너무나 아팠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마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제 마음도 그녀를 원했지만 제 몸은 그 마음을 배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상하리만큼 아내의 눈을 피하게 됐습니다. 말은 줄어들고 밥상 앞에 마주 앉는 시간도 어색해졌습니다. 아내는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이 참 많은 말을 대신하고 있었죠. 왜 갑자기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선을 긋는 걸까? 내가 뭔가 잘못했나? 그녀도 아마 속으로는 수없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게 더 괴롭더군요. 정말로 몸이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는 그 감각은 겪어본 사람이 아니면 모릅니다. 욕망이 없는 게 아니고 사랑이 식은 것도 아닙니다. 그저 어떤 날은 아예 아무런 신호가 없고 어떤 날은 반쯤 오다가 사라지고 또 어떤 날은 그 모든 걸 예상하고 피하게 됩니다. 사실 혼자 나름대로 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인터넷에서 효과가 있다는 건강기능식품도 사봤고 비뇨기과 근처까지 갔다가 그냥 지나친 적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기구나 영상으로 자극을 주면 조금 나아진다는 얘기에 소리 없이 이어폰을 꽂고 혼자 시도해 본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되질 않았습니다. 마음은 반응하는데 몸은 그저 조용하기만 했습니다. 기계처럼 눌러도 화면을 바꿔도 그곳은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건 단순한 자극 부족이 아니라 내 몸이 뭔가 꺼져가고 있다는 신호구나. 그러고 나니 더 이상 아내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괜히 어깨를 감쌌다가 그녀가 반응하면 어쩌나, 혹시 내가 또 실패하면 어쩌나. 남자로서의 실패라는 게 한 번, 두 번 반복되니 그게 어느새 사람으로서의 위축으로 이어지더군요. 그리고 그걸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다는 현실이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아내는 점점 말을 줄였고 제가 집에 들어와도 예전처럼 반기지 않았습니다. 저녁을 먹을 때도 그녀의 숟가락 소리는 조용했고 가끔 혼잣말처럼 내뱉는 말은 이랬습니다. 요즘은 왜 그렇게 바빠요? 내가 뭔가 잘못한 거예요? 그 말에 대답조차 못하고 그저 고개만 끄덕였던 제 모습이 지금도 떠오릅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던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본 영상 하나가 있었습니다. 저처럼 조용히 고민하던 60대 남성의 이야기였죠. 영상 속 남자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무언가 이상하게 마음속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 작은 노트를 꺼냈습니다. 아내와 처음 함께 여행 갔던 날 남산 아래에서 웃으며 찍었던 사진을 꺼내 그림처럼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고 그때의 냄새, 그날의 바람, 그녀의 눈웃음을 떠올려 봤습니다. 신기하게도 몇 분이 지나자 제 아랫배 근처에서 조금씩 아주 조금씩 오랜만에 미세한 반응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강렬하지도 분명하지도 않았지만 확실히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놓친 건 약도 영상도 기구도 아니었습니다. 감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그녀와 함께했던 기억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것도요. 그날 이후 저는 하루에 10분 아내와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무 말 없이 그냥 길을 걸었습니다. 가까운 동네 골목을 한 바퀴 도는 정도였지만 이상하게도 걸으면 걸을수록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웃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같이 걷는 것도 다시 배우는 중이구나. 그 이후 저는 작은 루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엔 따뜻한 물 한 컵에 생강 한 조각, 혈액순환을 도와서 아랫배가 따뜻해짐을 느꼈고, 아침 공복에 복식 호흡 10분, 아랫배를 불렸다 줄였다 하며 숨을 내쉬는 것만으로 아랫부분의 감각이 미세하게 살아나는 걸 느꼈습니다. 저녁에는 스쿼트 10번 계단 오르기. 처음엔 허벅지만 아팠지만 일주일쯤 지나니 엉덩이 근육이 탄탄해지면서 그쪽의 반응도 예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엉덩이는 남자의 뿌리입니다. 그 근육이 살아나면 자연스럽게 반응도 따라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놓치고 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밤이 아닌 낮에 준비하는 습관이었습니다. 예전엔 늘 밤에 기대했고 그 순간이 오면 준비가 안 돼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낮에 미리 마음과 몸을 천천히 깨우는 루틴이 생기자 그 시간이 되었을 때도 더 자연스럽고 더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완벽하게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아내와 다시 가까워지려는 어느 밤, 제 손은 그녀의 손을 잡았고 그녀는 아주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 오늘은 나도 좀 긴장되네요. 그 말이 어찌나 고맙고 따뜻하던지요. 이해하고 있다는 표현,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 그날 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안았고 그 안에서 무언가 조용히 살아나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는 사랑이라는 게 몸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케겔 운동도 함께 시작했습니다. TV를 볼 때, 엘리베이터 기다릴 때 엉덩이와 회음부에 힘을 주었다가 빼는 걸 5초간 10번씩 반복했습니다. 처음엔 이게 뭐 하나 싶었는데 2주가 지나니 전보다 훨씬 오래, 훨씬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전보다 아내의 손길에 반응하는 속도도 달라졌습니다. 중요한 건 마음을 여는 것, 그리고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 습관입니다. 그 두 가지를 함께 했을 때 저는 다시 남편으로, 남자로 그녀 곁에 설 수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혼자 고민하고 계신가요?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숨기진 마십시오. 몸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사랑이 멈춘 건 아닙니다. 사랑은 기다립니다. 그리고 준비된 순간 조용히 되살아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아마 조용히 마음속으로 비슷한 경험을 떠올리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밤이 두렵고 아내의 눈을 피하게 되고 혹시라도 다가오는 손길이 부담스럽게 느껴진 적이 있으셨다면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로 이 나이쯤 되면 많은 남자들이 그 비슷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걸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자존심 때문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실망을 줄까봐 혹은 내가 나 스스로를 인정하기 싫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몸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당신이 남자가 아닌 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녀 역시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다만 말이 없으니 서로 오해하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당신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몸이 먼저 반응하지 않으면 마음을 먼저 움직이십시오. 조용히 걷는 것부터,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부터, 눈을 감고 사랑했던 순간을 떠올리는 것부터 작은 것 하나만 바꿔도 그 감각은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립니다. 발기력 회복을 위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 아침 복식 호흡 10분, 하복부 자극 뇌각성, 따뜻한 물 생강 한 조각 혈류 개선, 계단 오르기 5스쿼트 10번 엉덩이 근육 강화, 회음부 조이기 and 케겔 운동 직접 자극, 베개 및 추억 하나 감정 회복 상상력 각성, 아내와 걷기 10분 호흡 맞추기부터 다시 시작. 아주 작게, 아주 조용하게. 몸은 다시 반응합니다. 그날 밤 당신의 손이 그녀의 손을 다시 잡을 수 있다면 그건 약이 아닌 마음과 시간의 힘입니다. 아내 당신은 여전히 나의 남자예요. 다만 잠시 길을 잃었던 거겠죠. 그녀의 이 말 한마디가 모든 걸 되돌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비뇨기과 가지 않고 발기력 회복한 남자들의 실전 루틴 3가지, 실제로 효과 봤던 루틴을 데이터 기반으로 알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의 변화에 꼭 필요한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잠시 멈춘 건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다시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감사합니다.